저희 소중한 구독자분들이 차츰차츰 늘어서 이제 어느새 2700분, 2700분이면 어느 정도야? 올림픽 체조 경기장 몇 명이지? <laughs> 아무튼 꽤나 많이 늘었어요. 제가 댓글들이 몇 개 달려가지고 그 댓글들에 대해서 읽어드릴게요. 뭐 하나 있었는데 웃긴 댓글 잠시만요. 권 원장님 24시간 무한 미백 받으셔야 할 것 같아요. <laughs> 제가 <laughs> 그 심미적인 심미치료를 많이 하는 치과 의사로서 심미적인 니즈에 대해서 다시금 생각을 해본 좋은 댓글이었던 것 같아요. 제 결혼식 때 축가 부른 제 친구거든요. 헤이리 선생님께서 너무 안심시켜줘서 오늘 덕분에 임플란트 잘 받았어요. 그러니까 이 댓글이 유튜브에서만 달린 게 아니라 그 네이버 댓글에도 되게 많이 달렸거든요. 지금 베트남에 있는 우리 해리 잘 지내고 있니? 못 본 지 열흘 넘었네. 빨리 오렴. 요게 이제 또 최근에 달린 댓글인데, 임플란트 할 때 이를 빼고 뼈가 찰 때까지 기다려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왜 병원에선 바로 이식하자고 하는 거죠? 이건 아니지 않나요? 발치를 하면 발치를 하는 순간부터 잇몸뼈랑 잇몸은 무조건 수축되거든요. 무조건. 내가 발치하기 전 상태랑 똑같이 회복되는 경우는 절대 없습니다. 절대 없어요. 만약에 내가 GBR이라 그래서 차폐막까지 잘 쓰고 뼈 이식해서 수직적으로 수평적으로 골 증대한 다음에 잇몸까지 입천장 떼서 갖다 붙여가지고 하는 완벽한 임플란트를 한다라고 한다면은 빼고 6개월 기다렸다가 임플란트 심고 해야 돼요. 왜냐하면 그런 변수가 없어요. 잇몸이 다 낫고 나서 잇몸 아래쪽에 뼈 이식을 하고 뭘 하든 다 넣은 다음에 위에 잇몸뼈 예쁘게 꼬매 놔가지고 모든 변수를 차단해가지고 결과를 예측할 수 있게끔 임플란트를 심을 수 있어요. 근데 그거는 한 1년 걸려요. 1년. 낫고 나서 6개월, 수술하고 또 한 3개월, 그 다음에 끝나고 나서 잇몸 이식하고 별의별 거 다 하려면 1년 걸린단 말이에요. 치아 하나 만드는데. 근데 그게 시대 흐름이 그렇지가 않아요. 그렇지 않아요? 임플란트 하나 해가지고 막 한 달 심고 막 한 달 뒤에 와서 왜 이 안 올라오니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은데 이 사람한테 하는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발치를 하고 임플란트가 가능하면 임플란트를 심고 주변에 뼈가 내려앉지 않게 잇몸뼈 이식을 한단 말이에요. 그게 발치 즉시 임플란트고, 만약에 그게 여의치 않으면은 덜 꺼지라고 발치와 보존술로도 해놓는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발치하는 그 순간이 골든타임이에요. 골든타임. 잇몸뼈, 소중한 잇몸이 덜 소실될 수 있는 그 마지막 순간이란 말이에요. 만약에 내가 모든 걸 다 나은 다음에 그거를 재건하려고 만약에 작정하고 들어가면 그게 맞죠. 그게 가장 완벽한 방법이에요. 그런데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 진짜 별로 없습니다. 너무 노력도 많이 들고 환자가 일단 그거를 별로 좋아하질 않아요. 혹시 막 공장형으로 진료대 따닥따닥 붙어있고 원장, 부원장 막 텔레포트 다니면서 <laughs> 진료 보지.
<laughs> 할인 이벤트 막 땡기고 그런 공장형은 진짜 피해야 해요. 근데 사실은 저는 이 얘기도 한번 하고 싶은데, 저는 그 강남의 임플란트 한 달에 막 1,000개씩 심는 치과 의사들이 심는 것 자체는 잘하시는 분들 되게 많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요즘 막 그런 시대의 흐름이라고 해야 되나? 그 일부 환자분들이 그런 병원 다니다가 저희 병원에 좀 많이 오시거든요. 요즘 망가져서 올 때도 있고, 아니면 믿음이 안 간다, 뭐 폐업기사 뭐 그런 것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그런 분들 봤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일부러 전체를 이렇게 싸잡는 건 절대 아닌데, 아, 보철 진짜 별로더라고요. 그러니까 임플란트 진짜 똑바로 똑바로 잘 심어놨는데 임플란트 뿌리로 심는 거 아니잖아요. 머리로 심는 거잖아요. 제가 최근에 봤는데 아, 진짜 개판이더라고요. 근데 그 병원 유명한 병원이었어. 근데 그 환자분이 <laughs> 저한테 하시는 말씀이, 그 대표 원장님이 미국 갔대요. 저는 마파라는 사이라서 알거든요. 한국에 잘 계시던데. 그렇게 알고 있더라고. 그러니까 그렇습니다. 갑자기 또 화가 나네. 그 다음에 <laughs> 그 악플도 하나 달렸어요.
할아버지의 화는 그 정도에 따라 5단계로 나뉜다. 극소노, 소노, 중노, 대노, 극대노. 극소노일 때는 궁시렁거리시는 게 특징이다.
<clears throat> 저는 이 사람이 치과의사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36번 치아가 왜 그렇게 빨리 잇몸이 녹았을까요? 이유를 아시나요? 아니면 이유를 해결 안 하고 발치 임플란트 하면서 스스로 양심 치과의사로서 이미지 메이킹 하시나요?
이럴 때는 그냥 모른 척하고 있으면 잠시 후에 저절로 풀어지신다.
여기서 제가 양심적으로 보였었나 봐요. 그러니까 저는 사실은 이를 보통 빼자라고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이를 빼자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양심적으로 보였었나 봐.
극소노의 다음 단계는 소노이다. 이때 할아버지는 언성이 높아지시고
그러니까 36번 치아라고 칭하는 거 봤을 때는 치과의사인 것 같아. 일단 기본적으로 이 치아가 신경치료가 잘못됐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에 잇몸이 왜 빨리 녹냐면은 여기가 뚫려 있으니까 어떻게든 버티다가 세균 감염이 일어나가지고 녹기 시작한 거지. 이유 알아. 그렇게 설명했어. 내가 언제 양심치과로서 이미지 메이킹을 했어. 제발 현생을 살아. 나는 근데 진짜로 나 궁금한 게, 그러니까 나는 진짜로,
세 번째 단계는 중노이다. 보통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있는데 좀처럼 화를 풀지 않으신다.
나는 진짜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어. 얘는 내 임상의 발끝도 못 따라오는 애, 진짜로.
네 번째 단계 대노. 말 그대로 크게 화나신 경우로 30분 정도는 눈에 띄지 말아야 한다.
이 진짜 깜냥도 안 되는 게 이렇게 들이대면 뭐 기분이 나쁘다니까, 진짜로. 너 어떻게 임상하는지 내가 한번 보여줄게. 내가 평가해줄게. 진짜.
저는 장담할 수 있어요. 저보다 제 임상에 발끝도 못 미친다는 걸 제가 장담할 수 있어요. 알아! 것 같아? <laughs> 당연히 알지. 이거 뽀뽀잖아. 이거 왜 몰라 이거를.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랄까,
대노보다 훨씬 무섭다는 극대노. 말씀은 오히려 너무 차분했지만 얼굴은 평소 할아버지가 아니었다.
그 말에서도 책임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실제로 저는 이제 제 케이스들을 보여주는 거를 되게 좋아하고 즐겨합니다. 왜냐면은 거기에서 비판도 받고 싶고 개선점을 찾고 싶고 잘한 게 있으면 잘했다라고 칭찬도 받고 싶기 때문에. 근데 이거는 내 진단에 대해서 태클 건 거잖아. 진단에 대해서. 저는 longevity를 굉장히 중시 여깁니다. 예후. 예후. 그러니까 이 굉장히 흔한 건데 금간치아 특히 있잖아요. 금간치아. 금간치아를 신경치료를 하고 막 다시 살려놓고 막 요러는 게 그때 당시에는 굉장히 참의사처럼 느껴질 거야. 그러니까 제가 만약에 금간치아 혹은 막 쩍 갈라져 있는 치아 아니면은 막 너무 썩어가지고 뿌리만 남아있는 치아 이런 거를 이거 뿌리만 멀쩡하니까 이거 살려봅시다. 예, 살려보고 이거 뭐 빼는 사람은 진짜 뭐 과잉진료야 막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 막 뿌리만 남아있는 거 제 동업자가 초창기 때 메탈 포스트라고 해서 뿌리 위에다가 막 그 치아 그 주조해가지고 만들어가지고 위에 금이 씌워가지고 몇 개 살려놓은 것들 진짜 기가 막힌 케이스들 몇 개 있거든요. 그거 결국 제가 다 빼고 임플란트 다 했어. 진짜로. 딱 2년 정도 쓰고. 2년 동안 그거를 문제없이 썼으면 다행이겠지만 보통 2년 뒤에 왔을 때는 머리가 부러져 있거나 상태가 더 악화돼 있기 때문에 잇몸뼈가 더 안 좋은 상태로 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기사 본 적 있지 않아요? 야구 선수가 뭐 예를 들어 인대가 파열됐대. 근데 어느 병원 가면은 야 이거 꼭 수술해야 된대. 근데 어느 병원 갔더니 이거 재활로 한번 해보자. 주사 치료로 한번 해보재. 근데 그런 거 봤을 때 야 이거 수술로 하는 사람이 과잉진료예요. 그거. 그게 과잉진료예요? 이거 내가 재활로 한번 이렇게 나아보자 라고 하는 사람이 참의사예요? 아니지 않아요? 아니잖아. 그거는 그냥 다 방향이 다를 뿐이에요. 진단이라는 게 그런 거라니까요. 재활을 만약 해가지고 계속 통증 때문에 막 예를 들어서 성적이 좀 떨어지거나 그러면은 그게 그 선수한테 조금 더 치명적으로 다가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결과에 대해서 책임을 지면 돼요. 그럼 그냥 만약에 내가 이거 뿌리만 남았는데 살렸어. 그 힘든 과정 한 다음에 그거 1년 쓰고 2년 쓰고 또 부러지면 맞아요 그게? 1년 2년 더 이렇게 너 살렸다고 이게 양심 의사인 거예요 그게? 치료를 하나를 했으면은 적어도 5년 10년은 잘 써야 돼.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희는 구환이 이탈을 안 해요. 그러니까 옛날에 오셨던 환자분들 95번, 차트 막 10번 이런 환자분들도 딴 데 안 가요 진짜로. 왜? 아, 여기서 한번 했더니 지금까지 잘 쓰네. 그 환자들이 계속 다른 환자분들을 소개시켜서 오거든요. 제가 예후가 확실하고 오래 갈 수 있는 치료를 권해드리고 그것에 대해서 설득을 하고 설명을 하고 결과를 보여줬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해요. 안 그러면 한 동네에서 이렇게 버틸 수가 없어요.
이미지 메이킹을 내가 했나 봐. 양심치과의사로서는 그런 적은 없는 것 같은데. <laughs> 양심적으로 보여?
좋게 봐주시면 감사하죠.
<laughs> 저는 양심적인 치과의사라는 이야기를 되게 싫어해요. 환자들이 저한테 그런 얘기 안 해요. 진짜. 무슨 양심이야. 아, 문제를 해결해줘야 될 거 아니야. 아파서 왔으면. 나는 그래도 우리 집단이, 우리 치과의사 집단이 그런 혹세 무미는 안 했으면 좋겠어. 진짜. 그러니까 남을 밟고 일어서지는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냥 환자들한테 그냥 선택지를 그냥 주는 방향으로 유튜브 컨텐츠를 진행을 하는 게 어떨까. 한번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동네 동료 치과의사들이 너무 피해를 많이 봐요. 뭐 유튜브 보니까 신경치료 하지 말래. 병원 자주 가지 말고 1년에 한 번만 가도 충분하대. 아, 그럼 <laughs> 나 어제도 환자한테 그 얘기 들었어. 6개월에 한 번씩 오세요 이러니까 1년에 한 번 가도 된다는데 누가 그래요? 유튜브에서 그런데. 아, 진짜. 그러니까 모든 됐어요. 안 그랬으면 좋겠어요. 우리 몸에서 어떤 아프다는 신호를 보냈을 때 병원에 가는 거는 그거는 진짜 중요한 거예요. 중요한 거. 우리 애들 딸 동화책 읽어줄 때도 아프면 병원 가라고 그래요. 몰라요? 누가 딸 동화책에 아프면 유튜브 보라고 <laughs> 누가 그래? <laughs>
화 좀 풀리셨어요?
네, 훨씬 낫네요. 잘 편집해서 올려주세요.
할아버지가 극대노하신 지 꼭 열흘이 지나서야 우리는 집에 돌아갈 수 있었다.